저희 집은 순천에서 두 번째로 맛있는 집 한정식 신화정입니다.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김치를 도구통에다 갈아가지고 직접 담그기도 하고 할머니나 엄마가 음식을 하시면 신경 써서 많이 봐왔기 때문에 지금의 그 음식을 그대로 전복시켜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꽃게장을 가지고 대통령상을 받기도 했고요. 막대 떡갈비다 그래서 떡갈비를 대통령상도 받기도 하였습니다. 떡갈비는 일반적인 그 동그란 원형의 떡갈비가 아니라 도라지를 끼워서 막대로 끼워서 만드는 떡갈비로 해서 다져서 고기를 만들어서 식감이 좀 많이 독특하고 거기에 찍어 먹는 컨셉으로 해서 칠게장과 그 다음에 청양 크림소스 같은 것을 해서 하나의 떡갈비를 가지고 세 가지 음식을 같이 맛볼 수 있는 그런 떡갈비를 만들고 있습니다. 간장게장은 소고기를 넣는 게 관건이고요. 7시간 정도 은은하게 달여서 만드는 게 비법이고, 그 게장에다 국수를 말아 먹는 것도 비리지 않기 때문에 가장 맛있습니다. 저는 음식을 만들 때 내 사랑하는 내 자녀들한테 주는 것처럼 모든 고객들한테 음식을 만들 때 정성껏 맛있게 사랑으로서 만들기 때문에 이 음식이 맛깔스럽고 맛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절대 후회하지 않는 밥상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